와, 엄청 크네. 풍악을 울려라. 애들 깔려 있습니다. 겹겹이 쌓여 있어요, 광어는. 오, 깐다! 오! 어, 너무 빨라. 겨! 아씨! 오월 십이일입니다. 오늘은 뭐 급하게 나온 건 아니고 원래 또 예정에는 독배동출입니다. 영흥도 명성호 타고 나왔고요. 물은 조금 센 편인데 할만할 것 같아요. 과연 첫 수는 누가 가져갈 것인가? 겨! 왔어! 가보세요! 천천히 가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가봐요! 천천히! 빠르, 아, 너무 빨라요!
천천히 감아요. 천천히. 그럼 세게 감는다고 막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천천히 감아요. 그냥 계속 감아요. 그 속도로 계속 감아요.
공보 형님 계시! 와, 와! Good size! 아, 그만 감아요. <laughs> 축하한다! 첫수! 맨 뒤에! 작아, 작아, 작아. 어, 뭐야? 우연도! 자, 텐션 잡고 계세요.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저 형은 꼭 이렇게 무슨 뭐, 뭐 기어비가 일 대일인가 봐. 겁내가 뭐. 오, 사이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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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아침에 먹어야 돼, 아침에. 그거 제가 웜 새로 껴서 잡은 거예요. 안 그랬으면 못 잡았어. 어, 좋다.
아, 좋다, 좋아.
사진 찍을 줄 모르는 분들이 이게 많어, 정말. 안 보셨지. 아, 지금 오전 시간이 일 분 일 초가 귀하다고. 자, 초장에 한 큐에 세 마리 개운하게 사이즈 올라왔습니다. 칠육육. 와, 엄청 크네. 어, 발가락 굵기, 엄지발가락 굵기인데 이거? 그럼 이걸 꽂아서 내리면 <laughs> 어? 아, 왜 오구리야? 큰가 봐. 떴어, 떴어. 양호, 양호. 육자. 오케이, 마리. 여섯 시 반입니다. 지금 이렇게 끊길 게 아니거든? 조금 그래도 하나씩은 나와줘야지. 이거 주변에 배만 지금 잔뜩 물리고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뭐 저 물 멈출 때까지는 기회가 계속 있을 거니까 한 아홉 시까지 비벼봐야지 그래도.
큐!
어, 지, 지제 스틱 바르자마자 왔어.
침착해. 천천히 가봐요. 너무 저 이 얕으니까 금방. 어, 왔다 왔다 왔다. 와, 면꽝 날라댕겨. 우후.
이거 방생, 방생해주세요. 아, 지제 스틱 바르자마자 나왔어.
이게 저런 게 섞여 나오니까는 이제 마음이 아파. 누구는 칠자 잡고
싹 하다가 투석 이러던데?
그냥 위로 확 올려치는 거 있어요. 어, 너무 빨라. 왜 이렇게 빨라. 큐! 한 번 걸려. 아씨. 야, 시간 충분히 줬거든? 뭐야 이건 또. 어, 살았어? 있어? 왜 있어? 올라왔던 거야 그러면?
바로 가.
살려주세요! 빨리! 털려요! 들어와! 올라왔어요! 형, 잠깐만 비켜줘봐요. 그쪽에 뜨게. 안 돼, 안 돼! 칠자야!
더 뛰어! 더 올라가야 돼, 더 올라가야 돼. 왜 꿈틀꿈틀하고 안 올라온 거야, 시부랄 거.
시불, 시불할 거.
좀 감아야 돼. 어, 어, 다 왔다, 다 왔다. 나이스.
내가 내 거를 찍으면서 올리는, 어? 어? 이 두 개 다 하는, 어?
아주 선생 복직했네.
분필 사와! 아, 저거 찍다가 툭툭툭 해가지고 까다가, 사, 저 뭐야, 올라왔는데, 쌈마 좀. <laughs> 어떻게 나왔다고?
얼굴이 작게 나왔어요.
예, 최대한 뒤, 이게, 이게 멍청한 사람들이 고개 이렇게 앞으로 내리는 거야. 이, 딱 이렇게 뒤로 해야지. 큐! 가만, 가만, 가만! 가만, 사자, 가만! 오케이! 왔어! 이제, 이제야 광어 같은 거 하는 거야, 이제. 어, 감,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이 맛에 하는 거지. 이, 나이스! 어, 사사사사사사사. 데리고 오세요. 그만, 그만, 그만. 나, 오. 야, 형 오늘 코 제대로 뚫었다! Nice! Good, good, good! 박수 갈겨!
박수 갈겨!
야, 그래, 이게 광어지, 형님. 기분 좀 좋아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게 광어지.
형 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아, 뭔가 통통거리더라고.
통통도 있고 빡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배가 나와야 돼. 앞으로 나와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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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 대충 해.
<laughs> 아, 험한, 진짜 웃기게 올라왔다. 나 중간에 빠진 줄 알고 가봤는데 딱 걸린, 요새 하도 빠져가지고 그냥 계속 빠져가지고 이번에도 빠졌나 했더니 해가 떠오릅니다. 해가 밝은 해가 떠올라요. 유브이웜이 섹시하게 먹힐 것 같은 기분. 하나 꺼냈어요. 드디어 하나 꺼냈어. 자, 우 뒤부터 들어가는 타이밍. 그래도 옆에 다 흘려준다면 나에게 기회가 오겠죠?
야, 돌아가면서 줄을 보는 거야. 아, 우리 어떻게 그랬다고? 거기다 줄을 보는
그죠? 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오리형 빠졌어. 와, 쇼파이트 개운하게 났다. 저 좋은 끝자리 저거 저거 빠졌어. 흥, 쇼빠야.
입장 누나인가?
어, 그러네. 빠졌어? 뭐야? 아, 장대? 오, 이거 괜찮다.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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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인천권에 장대 챙긴 게 나 때문이야. 삼 년 전에 내가 사십 마리를 가져갔거든? 명성호에서. 어?
나이스!
나이스 사이즈!
나이스!
침착해! 오, 그 사이즈. 양호, 양호, 양호. 오자로 추정되는 거 하나 나왔습니다. 우현에서 갱스 와이프. 아니, 가까이 찍어야지. 저기, 저 크게 나오는데. 아유, 이렇게 빨리 가모. 사 점대라도 이렇게 빨리 가모. 이거 엄청 빠른데, 그래도. 빠졌어? 아하이. 근데 그게 안...
챔질 세게 하세요. 그 감다가 빻는 것보다 챔질해가지고 줄 터지는 게 나아요.
선장님 화나신다. 뭐 했어? 누가, 누가? 내 빠형? 민짱 누나? 도다리. 사이즈 괜찮아요?
나이스!
뭐야, 나이스 하는데? 오자? 오자, 오자 괜찮지. 마른 오자라고? 아, 반건조는 별론데. 아홉 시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좀 우당탕을 바랬는데 쉽지 않아요. 뭐 쇼바이트나 빠진 거 꽤 많고요. 간조 들어가서 좀 한 두어 시간 동안 심심하지 않을까. 밥 먹고 나서 오후에 이제 들물 보는 것까지 해서 섹시하게 한번 놀아봐야지. 내가 볼 때 오후에도 또 한타작 하면은 뭐 굶는 사람 없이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금목 사말 사말.
한 손으로만, 한 손으로만.
저걸 또 어떻게 크게 보이려고 저걸 다자를 갖다가. 오케이! 오케이! 저, 조금 살짝 내려, 천천히 해! 내리면서, 내리면서! 날라왔다, 날. 누구 히트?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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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축하드립니다.
누, 누, 어? 아, 저기. 어, 빵이하네? 한 명 꽝면. 사이즈는 고만고만한가? 오칠.
오늘 와이프가 고기 안 잡으면 오지 말래요. <laughs>
이거 앉으세요. 귀여워! 필요 없습니다. 한 마리만 주십시오 하시더니 바로 걸어버려. 뭐든지 괜찮습니다. 아유. 와우! 와우! 주스! 주스!
섭섭하다, 섭섭해.
아. 장대. 큽니다. 장대요. 아. 열두 시인데 여적정 조용합니다. 아유, 환장하겠네. 쬐까란 것도 안 나와요. 아니, 물이 좀 가고 좀 저기 좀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긴 하는데, 이게 오늘 그 생각보다 바람이 좀 오들어서 잘 안 불거든요. 괜찮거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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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문제가 있다. 언제 나오냐 이거야. 아, 정말 희한하다. 둘이 쏙닥쏙닥 그 사랑의 유람선이구만 정말. 파이팅!
잘 좀 해봐요. 어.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귀여워! 어, 강력해! 야, 긴장하세요. 주변에 또 있어요. 하나가 아닙니다. 어이, 저 정도면 훌륭하지. 아이, 까르르 까르르 웃고 아주 그냥 난리 났구만, 그냥. 자, 지루한 시간이 끝났어요, 이제부터.
파티 준비하세요.
그렇지. 파티 타임.
또 했어.
어, 반대편, 반대편.
네.
십 번.
있어, 있어.
자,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자, 초리 끝에 각별히 신경 쓰세요. 지금 애들 깔려 있습니다. 겹겹이 쌓여 있어요, 광어는. 아, 작아도 광어지? 귀여워. 아, 뭐야, 불안하다. 뭐가 이렇게 후들후들한다. 장씨요?
얘네들 너무 풀어서 그런 거 아니야?
장씨가, 어, 장씨, 어. 아, 초리 딱 후루룩 후루룩 빨잖아. 일단 있는 거 내려요. 내, 내리는 게 능사지, 뭐 준비해 놓는 게 뭐 나중 문제지. 희한하네. 아씨, 나와야 되는데, 씨. 척해서 켜! 야, 저력 있어? 어? 장대 같아? 가벼워? 초리대가 아주 빳빳하게 펴졌는데? 올려! 아, 뭐야? 장대핀인데? 랩바형 덜덜이?
아니다.
뭐 사이즈? 어, 오십 정도 되겠는데? 이게 희한하게 오십일 센티미터는 안 나와. 사십팔 센티미터는 많이 나와. 어?
작아, 작아.
아, 깜짝이야.
아이씨.
내다 버려라, 내다.
아, 톡 건드릴 때까지 그 순간까지 좋았는데 땡기는 순간 마음에 안 들었어.
왔어!
귀여워! 쇠성 왔다고?
헤이, 거짓말.
내가 안 해?
아, 빠스.
너 뭐냐?
잠깐만, 뭔.
너 무슨, 무슨 타법이니?
아, 왜 기름이 왜 풀려 있었지? 아, 나 씨.
우와, 사이즈! 살살살살살.
천천히, 천천히.
와, 나이스다. 진짜 나이스다. 야. 어? 아, 휨새에 비해서는 조금 그렇긴 한데. 아, 축하합니다. 에이, 이제 안 줘도 되겠네. 가라, 에이, 축하합니다.
이거 오팔? 오칠?
어이구. 음, 음. 벌써 오후 세 시가 됐습니다. 우리 형제님들, 아, 지금 눈물 짓고 있는 분들 몇 분 계세요. 제가 무조건 나오는 날이라고 했거든. 굶는 사람 없게 다 꺼낼 거라고 얘기했는데 주댕이가 화근이 됐습니다. 어, 귀여워! 아하! 챔질 하셨어요?
안 했지. 뭘 챔질해.
챔질 안 하고 그냥 감던데?
들지도 않았는데.
빡 가야 되는데. 귀여워!
그래, 그래, 그래. 아무나 잡아라, 씨, 아무나.
물살을 거슬러 저쪽으로 갔을까?
광어기만 하면 된다, 광어기만.
광어 같아요. 자, 야, 그 삼광이야, 그러면? 뭐야, 표. 자, 남은 시간 한 개라도 더 꺼내봅시다. 지금 챔질한 거야? 왜 그게 챔질이야? 아, 쭈꾸미 챔질도 아니고, 좀, 한 뼘 딱 올리. 확 까야지, 확 까야지, 그냥.
히트!
어! 튀어! 쳐져가봐! 조심히! 막타가 있네. 낚시는 끈기야. 아, 겁내 신중이가 막, 손 꼭 쥔 거 봐.
뭐? 아니, 씨, 아, 뭐야.
그렇지.
아리스발긴 부족하니까.
어? 아, 쉣!
왔어! 히트!
어, 형아. 와, 어떻게.
겁나 힘센다, 얘. 히트, 히트! 와, 이거 있다. 아, 근데 이거 장대 아니야?
올려봐요. 아니, 장대 아니야.
장대 아니야?
아니야, 장대. 어, 좋다! 좋다, 양호해. 요, 뭐 장대 같은 말씀하셔. 요, 쓰리광.
어, 갑자기 툭 가져갔어.
이게 그광.
아, 이게 그거.
어, 이게 구강이야.
형, 전에 같았으면 진즉 들어가서 잤을 텐데.
아, 대박.
왔다!
사광! 신받았어 아주. 오, 깐다! 오! 그대로 해, 그냥 차분하게. 야, 씨, 올라오다 까?
야,
어, 뭐야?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이고, 터졌잖아.
누가 걸었어?
누가 걸었어, 라인?
웜 있는 데를 그냥. 저기다. 오자, 빵이야, 오자. 점점 멀어지나 봐. 앞부터 들어가는데 왜 뒤고, 뒤가 와. 뭔디? 장대구리. 오렌지의 장씨. 에헤이.
고생하셨습니다. 착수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또 십육 일, 십구 일 있으니까 또 해봐야지 뭐. 점점 더 따뜻해지고 점점 더 날은 좋아질 테니까. 이제 날씨만 좀 괜찮게 좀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좀 찾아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같이 안 찍으시고.
인간 잡히면 죽는다.